안녕하세요, 이솔카의 전민재 대표입니다. 저희가 오늘 판매할 차량은 K 팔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모델인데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 오토플러스 인천 에이티씨 센터입니다. 리본카와 이솔카가 제휴를 맺어서 차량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간단하게 리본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리본카에 대한 특별함이 있는데 판매 차량 조건이 있습니다. 칠 년 이하, 십사만 킬로미터 이하 무사고 기준으로 차량 판매를 하고 있고, 그 외의 것은 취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연장 보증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보통 중고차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하고 나머지 부분도 보증하는 부분이 있는데, 리본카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 동안 키로수 무제한으로 연장 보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는데 더욱 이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은 신차 보증이 충분히 아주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플러스 또 신차 보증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리본카에서는 냄새 등급제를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매겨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요즘에 비대면 구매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비대면 구매가 많아짐으로써 냄새까지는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일 등급에서 삼 등급 같은 경우에는 냄새를 맡았을 때 냄새가 없거나 아니면은 냄새가 미미하거나 그 정도의 차량을 판매하고 있는 거고요. 사 등급에서 오 등급 차량 정도 되면은 이제 악취가 어느 정도 납니다. 아, 악취가 나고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량들은 취급하지 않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삼 년에 삼 회 방문 점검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시는 곳에서 내가 만약에 직장에 있다가 어, 강원도를 가야 되면 점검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는 카센터를 가야 되잖아요. 그렇지만 여기서는 미리 얘기만 하시면 있는 곳에 가서 점검을 해드립니다. 삼 회 중 일 회는 엔진 오일 교환을 해드리기 때문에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점검 서비스만 이루어진다는 점 말씀드리고, 환불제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칠 일에 칠백 킬로미터 이내에 차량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환불도 가능하시니까 그 점 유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판매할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K 팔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출고 당시 가격은 오천백삼십팔만 원이었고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최초 등록됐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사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됐고, 시그니처 모델이고 저와 같이 내간 외관 옵션, 그리고 어, 이게 색상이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아, 출고 당시에 Deep Forest Green이라고 해서 이 화면에 다 담아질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그린색인데 어떻게 보면은 어둡게 검정색으로도 보이고 그린색으로도 보이고, 아무튼 이게 실제로 보면 굉장히 이쁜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식 연비는 십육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저와 같이 내간 외관 옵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한번 볼게요. 전면부 부분 같은 경우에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전방에 카메라 들어가 있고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센서 카메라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엘이디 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한번 보실게요. 휠 타이어도 주행거리가 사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새 차에 가깝습니다. 요즘에 신차 기다리면 육 개월에서 뭐 삼 개월 뭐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신차를 뽑아보진 않아서 영업소에 문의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신차 구매 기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기다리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전화하셔서 이 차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한번 둘러볼게요. 이쪽 부분에 스마트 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안쪽에서 키가 있어서 소리가 이쪽에서 나는 거고요. 컨디션이나 상태 한번 볼게요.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 컨디션도 거의 새 차와 다를 게 없습니다. 뒤쪽 부분도 한번 보시고요. 뒤쪽 역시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키 버튼은 이쪽으로 트렁크 버튼 누르시면 열릴 수 있고요. 파워 트렁크. 뒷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한 골프백 한두 개 정도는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도 굉장히 깊게 돼 있어요. 차체 자체가 조금 트렁크는 기존에 나오는 뭐 그랜저나 그런 것보다는 낮다고 봐야 되나? 이게 높게 올라왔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게 공간 자체가 좀 안쪽으로 널찍하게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새로 바뀐 기아 마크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반대쪽 한번 보실게요. 반대쪽도 저희가 중고차를 사면 휠 타이어가 제일 걱정이 되거든요. 휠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쭉 보셔서 이쪽에도 보시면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이드에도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리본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냄새 케어라고 해서 등급제를 다 매겨 놓는다고 했잖아요. 지금 이 차량은 냄새 케어 등급 이 등급이라고 해서 제가 실제로 차를 타서 냄새를 맡아봤는데 아무 냄새도 나지 않아요. 향기로운 냄새만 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잘 고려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종이라고 해서 저공해 차량이라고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열어서 일 열 공간 한번 보시고요. 시트 컨디션 그리고 시트 디자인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보이는 부분이 메모리 시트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일, 이, 삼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부분, 밑에 부분에 보면은 auto door lock, power door lock 다 들어가 있고요. 시동을 걸어서 현재 주행거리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전국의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이 차의 현재 주행거리는 사육공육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핸들 옵션 보시면은 이쪽에 오디오 컨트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되어 있고, 반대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되어 있고, 이 간격 조절하는 거예요. 이걸 누르면 크루즈 컨트롤 됐을 때 주행 거리가 앞차 간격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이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 밑에 쪽에 공조기 한번 체크해 볼게요. 공조기 이 부분에서 이렇게 엘시디로, 엘시디 터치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전면 유리 쪽에 이렇게 조그만 점 같은 거 영 돼 있고 빨간색 점 있을 거예요. 에이치유디가 전면 유리에 비치는 거고요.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심플하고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 빌트인 캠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도 안쪽으로 다 보시면 빌트인 캠이 들어가 있고, 이쪽 부분에 하이패스가 요즘에는 이쪽으로 나와요. 이쪽에 하이패스 써져 있는데 이쪽에다 하이패스 넣고 하시면 되고, 빌트인 캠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한번 눌러 볼게요. 드라이브 모드 눌렀을 때 어우, 스포츠 스포츠 들어가니까 이 시트가 양쪽에 꽉 잡아줘요. 그리고 에코 모드 그리고 스포츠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네요. 에코와 스포츠 두 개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드가 변경될 때마다 계기판도 바뀌고요. 그리고 시트도 포지션이 바뀝니다. 버켓 시트로 꽉 잡아주고 있고요. 차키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렇게 들어가 있고, 다이얼로 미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보조석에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부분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석 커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후석 커튼이 올라왔다가 후방을 넣으면 이렇게 내려가면서 뒤쪽 공간을 보여지게끔 해주고 있습니다. Around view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요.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이 너무 이뻐요. 이쪽 보시면 조수석에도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거의 풀옵션이라서 보시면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 아주 잘 되고요. 제가 주행을 해보진 않았는데 요즘 차량들 파노라마 선루프 있어도 풍절음이나 이런 거 많이 잡혀서 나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없는 거보단 있는 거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복합연비 십육 점 팔, 도심 십육 점 구 이렇게 되어 있죠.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뒤쪽 공간 한번 볼게요. 뒤쪽 공간을 한번 보시면 커튼, 수동 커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 열선, 뒷자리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부분은 이제 우드로 해서 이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 열 공간, 시트 공간 한번 보실게요. 이 열 시트 공간 쭉 보시고 armrest 쪽에 리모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오디오 컨트롤 할 수 있으시고요. 열어서 봤을 때 여기 유에스비 충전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도 공조기 컨트롤 할 수 있어요. 에어컨 높낮이 추우면 춥다고 이렇게 끄셔도 되고 온도 올리셔도 되고, 이 열에 송풍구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합니다. 너무 더울 때나 너무 추울 때는 이 열에 송풍구가 있고 없고가 정말 차이가 많이 나요. 제가 이 열에 송풍구 없는 차량을 탔었는데 굉장히 불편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충전할 수 있게끔 핸드폰이나 태블릿 피씨 충전할 수 있게끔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 한번 보시고요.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엔진룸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색깔이 보면 볼수록 정말 예쁘네요. 엔진룸 두 개의 심장이라고 하죠. 하이브리드와 내연기관 해서 두 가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는 복잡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복잡하진 않네요. 이쪽 하이브리드 쪽이고 이쪽이 내연기관 엔진입니다. 사고도 없고 거의 신차에 가깝기 때문에 이 정도만 보시면은 아마도 보는 즉시 계약을 하고 싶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지금 엔진이 돌아가네요. 저와 같이 내관 외관 살펴봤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출고 당시 신차 가격은 오천백삼십팔만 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신차와 가까운 이 차량 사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아, 구매 원하시면 바로 연락 주시고요. 금방이라도 나갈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바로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리본카와 함께하는 이솔모터스 대표 전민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